탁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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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주. 예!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탁주입니다. 저 뒤에는 바쁜 프랑켄이 있군요. 오늘은 몹배틀 시간인데요. 오늘 몹배틀의 주인공을 소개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오케이, 오늘 몹배틀의 주인공은 내려가서 짜잔! 대왕뱀 나가입니다. 대왕뱀이고요. 어, 어떻게 보면 뱀같이, 뱀같이 안 보이기도 하죠. 또 어떻게 보면 음, 드래곤이 못된 이무기 같기도 해요. 엄청나게 그만큼 거대한 뱀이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나가를 주인공으로 해서 몹배틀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거대 뱀한테 먹이를 한번 줘볼까요? 어, 어. 원래 한 먹이를 돼지를 줘볼까 했는데 저 위에 프랑켄이 지켜보고 있어가지고 어, 어, 돼지 말고 양을 한번 먹이로 줘볼게요. 먹이에 관심이 있을지 모르겠네. 안녕. 어휴, 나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니지 너? 어, 어, 기분 탓인가? 자! 양한테, 어, 양한테 관심이 없네요. 양아, 넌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니? 오, 오, 아직 양 괜찮아요. 어, 꼬리에 스쳐도 데미지를 입는 양이고요. 나가가 양한테 관심이 있는 듯 없는 듯 주변을 <laughs> 맴돌면서, 오, 정확히 양을 중심으로 맴돌고 있는, 어! 어! 아! 어! 어! 양이 당했습니다. 어. 역시 뱀한테 양은 안 되지. 이 나가가 나, 나 따라다니고 있는 건가 설마? 어, 나, 나, 저 게임 모드 풀면은 바로 잡아먹힐 것 같은. <clears throat> 이제 전투를 해보도록 하죠. 맛보기는 했으니까 일단 시간을 밤으로 만들어서 좀비를 몇 마리 풀어놔 볼게요. 나가가 좀비를 어떻게 상대할지. 야야야야, 어우 무섭다 야. 좀비 한 다섯 마리 풀어놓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라 좀비 군단! 나가를 공격해! 어어어. 나가를, 나가의 머리를 노려야 돼 얘들아. 그렇지! 좀비들이 머리를 노리면서 가고는 있는데, 얘들아, 나가의 머리를 노려. 오, 나가가 직선으로. 오, 좀비들을, 오, 마구마구. 어, 나가 체력이 조금 깎이긴 깎였는데, 어, 이거 좀비들 답이 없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어머나. 좀비들아, 좀비들아 힘, 아, 어.
좀비들이 안 된다면 좀비들아, 너희들을 엄호해줄 애들이 필요한 것 같다. 스켈레톤 열 마리를 소환하겠습니다. 나가를 사냥해보자 얘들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여기 갑옷 입은 애도 하나 나왔다. 얘들아, 나가를 향해 쏴! 그렇지! 오! 체력 잘 깎네. 역시 뭉치면 뭉칠, 뭉칠수록 원거리 애들이 강력하긴 해요. 와, 스켈레톤 열 마리를 소환했더니 나가 체력! 오, 나가 체력 빨리 깎인다. 스켈레톤 열 마리면 나가 한 마리를 잡을 수, 잡을 수 있을, 있을, 있을. <laughs> 어, 아직 확답은 못하겠다. 스켈레톤 지금 다섯 마리 남았고요. 와, 순식간에 세 마리! 갑옷 입은 애가 한 마리 남긴 했는데, 아, 스켈레톤 열 마리면 나가를 잡을 수 있을까 했는데 나가가 꽤 데미지를 입고 지금 꼬리가 짧아지긴 했, 했긴 했는데 스켈레톤도 체력 숫자가 줄어들면서 이거 모르겠는데? 갑옷 입은 스켈레톤이 얼마나, 아, 혼자 남았다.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잖아. 혼자 남으면 어, 어, 먹이가 될, 아, 역시 혼자 남으니까 먹이가 되네요. 그렇다면 용이 못된 이무기 느낌이 나는 나가와 진짜 용인 엔더 드래곤의 싸움은 어떨까요? 자, 나가를 먼저 한 열 마리 풀어놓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우와, 나가 열 마리. 뭐야 이거? 다 같이 다니네. 어머나. 열 마리 같지 안 보이는데 이 나가 열 마리와 엔더 드래곤의 싸움을 지켜보도록 하죠. 엔더 드래곤 갑니다. 우와, 나가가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열 마리니까? 엔더 드래곤 가운데 고! 엔더 드래곤 대 나가 열 마리입니다. 우와! 우와, 나가. 우와, 나가들 막 날라다녀. 뭐야 이거. 우와, 나가 하늘을 납니다 지금. 나가 열 마리가 엔더 드래곤을 공격하는데 엔더 드래곤 여유 있어 보이네요. 한 마리를 따로 공격하고 있는 엔더 드래곤. 뭐야 나가들아, 여기 프랑켄 연구소 부수지마 얘들아. 나 혼난다고. 와, 야 장관이네. 나가들이. 우야야 부수지마 얘들아, 부수지마. 건물 부수지마 얘들아. 나 꿀꿀이한테 혼난다고 얘들아. 어머나. 나가야 나가지마. <laughs> 야 나가야 나가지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엔더 드래곤하고 싸우라고. 어, 엔더 드래곤은 체력 하나도 안 깎였어요.
우와, 엔더드래곤이 지금 나가들을 공격하고 있는, 있는데, 있는데, 나가들 막 날라다니고요. 야, 그래, 그래. 엔더드래곤하고 전투, 전투. 지금 나가 한 마리가 저기 나가 있네. 아. 야, 어, 들어오네. <laughs> 또 자기 얘기하는 건 어떻게 알았어? 들어오네요. 나가야 나가지 말고, 왠지 아재 개그 같지만 엔더드래곤하고 싸워. 그렇지! 그렇지! 와, 나가들 열 마리가, 야, 그만 부수고 그만 나가고. 와, 엔더드래곤 체력 하나도 안 깎이네요. 나가 열 마리를 상대로. 우와, 나가들도 나름 엔더드래곤한테 지금 달려들고는 있는데 데미지가 제대로 안 들어가나 봐요. 어? 데미지, 엔더드래곤한테 데미지는 못 넣고 건물은 왜 다 부수는 거야, 얘? 아, 이것도, 아야, 건물 부수지 마, 야, 야들아. 어떻게, 자, 자, 프랑켄, 아, 프랑켄, 프랑켄, 어, 너, 너 바쁘지? 아래 쳐다보지 마. 아. 나가들아, 좀만 더 힘내서 엔더드래곤 체력 조금만 깎아봐. 깎아보자, 얘들아. 가자. 오, 나가가 <laughs> 날아다니는 거는 재밌긴 하네요. 나가가 막 하늘을 날라. 그나저나 건물은 그만 부수고, 얘들아! 얘들아! 밖에 나가서 그러지 마. 경기장 안에서 싸우라고. 야, 이 건물 그만 부수고. 엔더드래곤 어디 갔어? 얘들아, 나가지 마. <laughs> 나가면서 이거 다 부수지 말고 이것들아. 아, 나. 아, 어, 엔더드래곤 어디 갔죠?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야, 부수지 마! 이거 몹배틀이 아니라 이거 모드 대 맵이었어? 맵 파괴 컨텐츠가 돼버렸네요. 아, 아, 나 맵 파괴 컨텐츠가 됐어요. 제 모드 대 맵. 야! 야! 얘들아, 그만 부숴. 엔더드래곤 어디 간 거야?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간다! 엔더드래곤! 엔더드래곤 대 나가 열 마리! 경기장을 바꿔서 시작했어요. 우와! 우와! 우와, 나가들 적극적으로 공격하네? 좋아, 좋아. 그런, 그렇지, 얘들아. 그렇게 공격을 하라고. 엔더드래곤에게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나가. 여기서는 맵이 부서져도 되니까 얘들아, 부숴도 돼, 괜찮아. 어, 그래도 너무 무지막지하게 부수네. 와, 나가들이 엔더드래게, 엔더드래곤에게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막 점프하면서 막 덤비고 있는 나가들.
하지만 엔더 드래곤 체력은 하나도 깎이지 않았네요. 아, 어, 어. 나가들아 화이팅! 엔더 드래곤을 공격해! 나가 숫자가 꽤 많이 줄었네요. 나가 몇 마리야? 안돼 얘들아 힘내! 아, 나가 또 터졌고. 어머나, 나가가 전부 다 정리가 됐네요. 결국 나가 열 마리는 엔더 드래곤에게 데미지를 하나도 주지 못하고 쓰러져 버렸네요. 아, 이무기와 드래곤의 차이인가. 어. 어쨌든 오늘 몹배틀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 꽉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안녕!